오늘은 그리스도인의 싸움, 성령님을 따라갑시다, 이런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변함없이 저를 따라 한번 고백해 주시겠습니까? 그리스도인의 싸움, 성령님을 따라갑시다. 인간의 이 기본 욕구라는 말이 있는데요. 인간의 기본 욕구. 여기서 욕구라는 말은 내가 무엇을 하고자 바라는 것을 일컫습니다. 쉽게 말해 내 몸이 자연스럽게 원하는 것이라 할 수 있는데요. 여러분, 그렇다면 인간의 기본 욕구 무엇이 있을까요? 보통 사람들은 인간에게 기본 욕구를 말할 때 수면욕, 식욕, 배설욕 이렇게 세 가지를 말합니다. 이 세 가지가 우리 몸에 공통적으로 필요한 것이고요. 또 우리 몸이 기본적으로 원하는 것이죠. 물론 사람마다 이 정도의 차이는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이 인간에게 있는 일반적인 욕구입니다. 예를 들어 이 정도의 차이는 있지만 모든 사람은 수면을 원하고요. 또 수면이 필요합니다. 그렇죠? 다들 수면 잠자는 거 원하시죠? 그리고 다들 주무시고 오셨죠? 아, 예, 잘 주무시고 오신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모든 사람은 먹어야 살 수가 있습니다. 아, 누구에게나 아, 먹는 욕구가 있죠. 아, 그리고 먹기만 합니까? 먹었으면 어디 가야 합니까? 배설해야 되겠죠. 화장실도 가야 합니다. 아, 예전에 어떤 분은 제가 이제 화장실에서 만났는데요. 이런 말을 하시는 분이 있더라고요. 목사님도 화장실 오시냐고. <laughs> 여러분, 저도 화장실 갑니다. 이런 분이 계시던데, 그런데 배설력, 식욕, 그리고 수면욕 이런 것들은 정상적인 사람이라면 누구나 원하는 것이고 그리고 필요한 것입니다. 물론 목사인 저에게도 필요한 것이죠. 그래서 이것을 인간의 기본 욕구라고 하는데요. 그런데 이렇게 우리 몸이 기본적으로 원하는 욕구들, 이런 것들이 있는가 하면 오늘 본문에는 우리 육체도 원하는 것이 있다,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육체가 원하는 게 있대요. 그런데 이 말을 듣고 어떤 분은 이렇게 말씀하실지도 모릅니다. 목사님, 아, 몸하고 육체 그 같은 말 아닙니까? 여러분, 같은 말일까요? 혹시나 그분들 있을 수도 있겠지만 아, 조금만 기다리시면 오늘 본문에서 말하는 육체가 무엇을 말하는지 제가 잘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이 바울은 자유를 입은 그리스도인에게도 있는 이 싸움, 육체와 성령에 대하여 말하고 있는데요. 아, 오늘 본문 십칠 절입니다. 육체의 소욕은 성령을 거스르고 성령은 육체를 거스르나니 이 둘이 서로 대적한다. 이 둘이 서로 싸움이 있다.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렇습니다.
이 육체의 소욕은 성령을 거스르고요, 성령은 육체의 소욕을 거스른다고 말씀해요. 내 안에서 이렇게 팽팽한 긴장감 가운데 충돌이 일어나고 있다, 이렇게 성경은 말하고 있는데요. 아, 그렇다면 여러분 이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본문이 말하는 육체란 무엇을 의미할까요? 아, 육체란 우리 그냥 신체, 몸하고 같은 말 아닙니까? 아, 그런데 여기서 육체라는 단어를 헬라어로는 사르크스라고 하는데요. 사르크스. 이 잠도 한번 깰 겸 저를 따라 한번 고백해 주시겠습니까? 사르크스. 아, 이 말은 우리 신체, 이 몸하고는 다른 단어입니다. 어떤 성경 번역본에는 이 사르크스를 뭐라고 번역했냐면 죄성이다, 이렇게 번역하기도 했는데요. 한 번만 더 따라 고백해 주시겠습니까? 죄성. 쉽게 설명하자면 우리 신체, 이 몸도 원하는 기본 욕구가 있지 않습니까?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수면욕, 식욕, 배설욕 이런 욕구가 있듯이 여기서 육체라는 것은 우리 안에 있는 타락한 본성이 원하는 죄를 짓고자 하는 욕구를 말합니다. 죄를 짓고자 하는 욕구. 이것을 바울은 육체라고 표현을 했는데요. 그런데 우리가 기억할 것이 있는데 그것이 무엇이냐면 우리 신체가 원하는 욕구도 저마다 정도의 차이는 있지만 모두에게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우리 다 먹어야죠. 그렇죠. 그리고 우리 다 화장실 가야죠. 그렇죠. 그리고 우리 다 자야 합니다. 마찬가지로 이 육체의 욕구, 다른 말로 죄 짓고 싶은 마음도 사실 나는 아니에요 하고 싶고 부인하고 싶지만 정도의 차이는 있습니다. 물론 정도의 차이는 있겠습니다. 하지만 모든 사람에게 있다라는 거예요. 저도 있고요. 우리 모두에게 있다라는 것입니다. 심지어는 거듭난 그리스도인에게도 육체와 성령, 이 싸움이 끝난 게 아니라 지금도 진행되고 있다. 성경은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여러분 멀리 갈 필요 없고 다른 사람 볼 필요 없이 나만 보더라도 어떻습니까? 불쑥불쑥 올라오는 죄된 모습 때로는 보게 되지 않습니까? 그리고 주위를 둘러봐도 그리스도인이 죄에 넘어졌다는 소식을 어렵지 않게 여기저기서 듣곤 합니다. 물론 사람마다 이렇게 드러나는 부분이 다를 수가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혈기에 약한 부분이 있을 수 있고요. 어떤 사람은 때로는 저 사람 마음에 안 들 때, 야, 흥, 안 보면 되지 하면서 원수 맺는 분이 있습니다. 또 어떤 사람은 아, 뭐만 하면 계속 술이 땡기는 거예요. 술 취하는 분이 있고요. 또 어떤 사람은 방탕함, 어떤 사람은 계속 하나님 자리에 하나님이 있어야 하는데 하나님 자리에 다른 것을 올려놓는 우상숭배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또 어떤 사람은 음란, 이 음행에 약한 분이 있죠. 이렇게 사람마다 다르지만 작든 크든 내 삶에서 이 드러나는 부분이 있고요. 물론 이렇게 말씀하실 분 있을 수 있습니다. 목사님, 저는 그런 거 다 극복했는데요. 물론 어떤 분은 성령님으로 말미암아 이것들이 다스려진 이런 분도 있을 겁니다.
오늘 본문 십구 절부터 보면 육체의 소욕에서 나오는 그 일을 열다섯 가지로 열거하고 있는데요. 아, 그리고 이와 비슷한 종류의 것들을 다 포함한다면 열다섯 가지가 아니라 훨씬 더 많다, 아, 이렇게 성경은 말하고 있어요. 한 번 더 따라 고백해 주시겠습니까? 훨씬 더 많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꼭 기억하고 분명한 것은요, 그것이 무엇이냐면 성령님은 이 육체의 소욕을, 이 육체의 일을 그대로 두는 것이 아니라 거스르게 한다라는 거예요. 그 육체의 소욕을 다스리게 한다라는 말입니다. 여러분, 그 일을 누가 한다고요? 성령님께서 하십니다. 아, 그래서 성령님과 예수님을 바르게 믿고 바르게 연결된 사람이라면 반드시 육체를 다스릴 수가 있고요, 우리 삶은 변화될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것이 여러분, 우리에게 성경이 가져다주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복음인 줄을 믿습니다. 아, 그래서 오늘은 우리가 어떻게 이 육체의 소욕을 거스르는 삶을 살 수 있는지, 그리스도인에게도 있는 이 싸움의 승리의 비결은 무엇인지 오늘 이 본문 말씀을 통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래서 먼저는요, 이 적을 알고 여러분 나를 알아야 이 싸움에서 승리할 수 있다, 이런 말씀이지 않습니까? 이런 말이 있죠. 아, 그래서 먼저는요, 우리 안에 있는 적, 이 육체가 도대체 무엇인지 이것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이 바울은 육체에 대해서 크게 세 가지로 말하고 있는데요. 첫 번째는 십삼 절에서 나오는 육체의 기회, 아, 그리고 두 번째는 십육 절, 십칠 절에 나오는 육체의 욕심 또는 소욕입니다. 아, 그리고 세 번째는 십구 절에 나오는 육체의 일인데요. 아, 바울은 오늘 본문 서두에서 먼저 육체의 기회를 말하는데요. 저를 따라 한 번 더 고백해 주시겠습니까? 육체의 기회. 자, 그렇다면 여기서 말하는 육체의 기회가 무엇이냐? 아, 여기서 말하는 육체의 기회라는 단어의 뜻은요, 작전본부를 말합니다. 작전본부. 육체, 이 우리 안에 있는 죄성이 내 마음의 기회를 호시탐탐 엿보고요, 작전본부가 되어서 내가 이렇게 할 수밖에 없도록 이 작전 지시를 내린다, 뭐 이런 뜻이에요. 예를 들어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예를 들자면 이 전쟁 영화를 보면 이런 장면이 나오죠. 이 군인들은 작전본부 지시에 의해서 군인들이 움직입니다. 아, 그렇죠. 작전본부에서 돌격 앞으로 하면 부대원들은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가기 싫어도 작전 지시에 따라 돌격 앞으로 하는 거예요. 아, 그리고 계속 싸우고 싶습니다. 그런데 작전본부에서 야, 이제 작전상 후퇴다, 이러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더 싸우고 싶더라도 그 작전 지시에 따라 이렇게 후퇴를 하는데요. 이렇게 작전본부에 의해서 군인들이 움직이는데, 이처럼 이 육체도 이 작전본부처럼 우리 마음에 지시를 내린다는 거예요. 우리 마음에 이 육체가 지시를 내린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육체가 내리는 이 작전 지시가 무엇일까요? 무엇이겠습니까? 간단하게 쉽게 말하자면 죄 지으라는 것입니다. 야, 죄 짓고 살아, 이런 말이에요. 이렇게 육체가 죄 짓도록 기회를 엿본다, 이런 뜻인데요. 육체의 기회. 그렇다면 무엇을 통해 우리 안에 있는 육체, 이 죄성은 기회를 엿보며 우리 마음을 이 작전본부 삼으려고 할까요? 크게는 두 가지입니다. 합리화와 틈이에요. 잊지 않기 위해서 한번 따라 고백해 주시겠습니까? 합리화와 틈. 오늘 본문 십구 절부터 나오는 육체의 일 중에는 이 원수 맺는 것이 있는데, 원수 맺는 것, 이것이 육체가 내 마음을 작전본부 삼아서 하는 일 중에 하나입니다. 무엇이라고요? 원수 맺는 것. 아, 그렇다면 어떻게 이 일이 우리 삶에서 일어나느냐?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어떤 사람이 나에게 이 마음에 안 드는 말이나 행동을 했습니다. 때로는 인간관계 하다 보면 저 사람 마음에 안 들 때 있지 않습니까? 아, 그래서 그 사람의 말을 탁 듣고 나니까 내 마음이 좋지가 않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당연하죠. 아, 그런데 그때 육체가 내 마음을 작전본부 삼고 지시를 내립니다. 어떻게 지시를 내리느냐? 야, 너 저 사람 이제 보지 마. 저 사람하고 원수 맺어. 화내고 그냥 상종을 마라. 알겠어? 그런데 그때 나는 내 안에 있는 육체의 이 존재를 잊은 채 합리화합니다. 내 안에 이 죄성이 나를 부추기는지 깨닫지 못하고 그것을 망각하며 합리화한다는 거예요. 속는 거죠. 아, 그래, 저런 게 다 있냐? 아, 저렇게 말하고 행동하는데 당연히 안 봐야지. 뭐 이러면서 죄성에 죄가 작전본부로 지시를 할 때 그냥 넘어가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나는 그 사람이나 행동, 그 사람의 행동이나 이 말만 보고요, 지금 육체가 내 안에서 마음의 이 작전 지시를 내리고 있다, 이것을 생각하지는 못하는 거예요. 눈치채지는 못하는 겁니다. 그때 육체는 내 안에서 쾌거를 부르며 이렇게 말할 거예요. 야, 오늘 또 이겼다. 박기석 쉽네. 뭐 이렇게 여러분 말할 겁니다. 여러분, 이것이 육체가 하는 일이에요. 오늘 저는 육체가 어떤 일을 하는지 여러분들 앞에 폭로하기를 원하는데요. 왜냐하면 이 육체를 우리가 제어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아, 그래서 여러분, 내 안에서 내 마음을 작전본부 삼고자 하는 육체, 이 육체의 기회가 있다라는 것을 깨닫기를 원하고요. 우리 그리고 꼭 기억합시다. 우리의 싸움은요, 어떤 사람이나 여러분 외부가 아닙니다. 어떤 환경이나 상황이 아니에요. 여러분, 내 안에서 일어난다는 것이에요. 내면의 전쟁이라는 것입니다. 육체와의 싸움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을 꼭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한번 따라 고백해 주시겠습니까? 전쟁은 내 안의 전쟁이다.
아, 그리고 두 번째 바울은 십육 절 십칠 절에서 육체에 대해 육체의 소욕, 육체의 욕심이라고 말하는데요. 아, 다시 말해 내 안에 있는 이 육체의 죄성은 무엇이 있다는 말입니까? 에너지가 있다는 말이에요. 아, 여기 있는 이 마이크도 여러분 건전지가 지금 안에 있는데 건전지가 만약에 없다면 켜지지도 않고요, 소리가 나오지 않는데요. 이 건전지라는 에너지가 마이크를 작동하게 합니다. 마찬가지로요, 내 안에 있는 육체라는 이 녀석은요, 건전지처럼 에너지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육체의 소욕이라는 이 에너지는 하나님을 거스르게 하는데요. 마이크 안에 넣는 이 건전지가 마이크 소리를 만들듯이요, 내 안에 있는 육체라는 이 에너지가 육체의 일을 만든다, 이렇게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이 바울이 세 번째 육체에 대해서 말하는 육체의 일입니다. 오늘 본문 십구 절부터 나오는 육체의 일을 우리 함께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십구 절부터 이십일 절인데요. 예, 오늘 본문 말씀 예, 다 찾아진 줄 알고 있겠습니다. 시작. 육체의 일은 분명하니 곧 음행과 더러운 것과 호색과 우상숭배와 주술과 원수 맺는 것과 분쟁과 시기와 분냄과 당짓는 것과 분열함과 이단과 투기와 술취함과 방탕함과 또 그와 같은 것들이라. 전에 너희에게 경계한 것 같이 경계하노니 이런 일을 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것이요. 아멘. 아, 이렇게 육체의 일에 대해서 열거합니다. 아, 그리고 우리가 기억할 것은 육체의 소욕이 맺는 열매가, 육체의 소욕이라는 것은 마음의 안에 있는 그냥 에너지지 않습니까? 근데 이 에너지가 육체의 일의 열매를 맺는다라는 거예요. 아, 그렇죠. 육체의 소욕이 마음 안에 있는 에너지라면 이 육체의 일은 이 에너지가 밖으로 발산돼서 나타나는 현상을 말합니다. 아, 그렇습니다. 아, 그리고 이 육체의 일을 통해 맺히는 열매도 있는데요. 오늘 말씀하죠. 이십일 절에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하게 된다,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참 무서운 경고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준비하며 이 팀 켈러 목사님의 갈라디아서라는 책을 봤는데 거기에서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한 번씩 죄짓고 회개하는 경우가 아니라 상습적이고 습관적인 걸 두고 하는 말이다. 만약 죄와 싸우지 않고 계속 죄성을 탐닉하는 사람은 아직 예수님의 구원과 성령의 새롭게 하심을 받지 못했다는 증거다. 하지만 바울의 취지는 그리스도인의 확신을 허무는 게 아니라 육체의 일을 열거하면서 이런 사람 하나님의 나라 유업으로 받지 못해 이러면서 그리스도인의 확신을 허무는 게 아니라 안위를 퇴치하는 데 있다.
내가 혹시나 육체의 그 일에 끌려가고 있다면 이런 사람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것이니까 안일하게 대처하지 말고 반드시 단호하게 대처하라. 안위를 퇴치하는 데 있다. 이렇게 팀 켈러 목사님은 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이 육체 다스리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우리 안에 있는 이 죄성을 다스리는 법을 배워야 해요. 그래서 지금까지는 이 그리스도인의 싸움의 대상, 육체, 이 적을 알아봤다면요, 그러면 이제는 이 적을 제압하는 오늘 갈라디아서 본문에서 말하는 성령님에 대해서 오늘 이제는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따라 고백해 주시겠습니까? 성령님. 오늘 본문은 우리를 넘어뜨리는 이 육체에 대해서 낱낱이 폭로하고 나서요, 그리고 이 육체를 거스르게 하는 오직 한 방법, 십자가와 성령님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말하는 성령님도 크게는 세 가지입니다. 여러분 꼭 세 가지를 기억하시기를 바라고요. 첫 번째는 성령님은요, 육체를 거스르게 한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다른 말로 여러분, 아까 육체도 무엇이 있다고 했습니까? 에너지가 있다라고 했지 않습니까? 여러분, 성령님도 에너지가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렇다면 육체는 여러분 우리 가운데 죄짓게 하고 넘어뜨리게 하려는 이 에너지가 있다면 성령님은 어떤 에너지가 있습니까? 성령님은 어떤 에너지가 있나요? 여러분, 성령님은요, 그 죄와 반대로 내가 살게 하는 에너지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이 육체의 소욕이 내가 인간관계하면서 마음에 안 드는 사람과 아, 그냥 안 볼래, 뭐 이렇게 원수 맺게 한다면요, 내 안에 육체의 소욕이 하는 일이죠. 그런데 성령님은 그 왼수, 그 원수 같은 사람을 어떻게 하게 하십니까? 사랑하게 하십니다. 성령님께서는 내 안에서 그 사람을 품게 하는 거예요. 사랑이 억지가 아니라 성령님의 그 은혜로 되게 하십니다. 그것이 성령님께서 가지고 계시는 에너지입니다. 또 육체의 소욕은요, 우리로 음행하게 하고 음란하게 만든다면요, 성령님은 생각까지 거룩하게 하는 거예요. 저 사람을 보는데 더 이상 이제 음란한 마음이 들지 않고 거룩한 감정이 드는 거예요. 그것이 여러분 성령님이 하시는 일이고 성령님이 가지고 계시는 에너지예요. 이렇게 성령님은요, 육체의 에너지를 거스르는 힘을 가지고 계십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것이 어떤 사람에게는 복음으로 다가온다고 생각합니다. 내가 계속 죄에 넘어진다. 이 죄의 에너지가 어떤 사람은 너무 강한 거예요. 그래서 안 넘어지고 싶고 안 넘어지고 싶은데 너무 강해서 끌려 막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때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죄의 에너지보다, 그 죄의 힘보다 성령님의 힘이 더 강하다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 성령님의 에너지를 꼭 기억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성령님은 인도하십니다. 꼭 마음에 새기기 위해서 한번 따라 고백해 주시겠습니까? 성령님은 인도하십니다. 오늘 본문 십팔 절이죠. 너희가 만일 성령의 인도하시는 바가 되면 율법 아래에 있지 아니하리라. 여러분, 그렇습니다. 성령님은 인도하시는데요. 어디로 인도하시냐? 우리가 율법 아래에 있지 않게 하신다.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께 한번 여쭙겠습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성령님은 우리를 율법 아래가 아니라 어디로 인도하실까요? 어디로 인도하겠습니까? 로마서 육 장 십사 절 말씀에 보면 바울은요, 율법과 대조하는 단어로 무엇을 사용했냐면 은혜라는 단어를 사용했습니다. 한번 따라 고백해 주시겠습니까? 은혜. 여러분, 다시 말해 성령님은요, 우리를 율법 아래, 그 정죄 아래가 아니라 너 이것도 못하지 저것도 못하지 이거 한번 해봐, 한번 하나님 앞에서 옳게 그렇게 살아봐, 이게 아니라 그 성령님께서는 우리를 은혜로 인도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은혜 아래서 우리에게 힘 주시고요, 은혜 아래서 우리를 회복시키시고요, 은혜 아래서 우리를 일어나게 하십니다. 그 은혜를 힘입어서 죄를 이기게 하시는데요. 그래서 그 은혜 가운데 하나님을 기쁘시게 섬길 수 있도록 성령님께서 우리를 그 은혜로 인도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히브리서 십이 장 이십팔 절 말씀을 보면 은혜를 받자. 여러분, 이 은혜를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사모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이 은혜를 받아야 하는 거예요. 이 은혜 아래에 거해야 하는 겁니다. 은혜를 받자 이로 말미암아 경건함과 두려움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섬길지니. 할렐루야. 이 은혜가 얼마나 놀라운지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여러분께 한 번 더 여쭙겠습니다. 여러분, 이 은혜가, 이 진리가 충만하신 분이 누구십니까? 누구시라고요? 예수 그리스도. 그래서 여러분, 성령님은 인도하시는데 어디로 인도하시느냐? 예수 그리스도께로 인도하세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어떤 일을 하셨는지 그 사실 앞으로, 십자가 앞으로 인도하시는 거예요. 십자가 앞에서 내가 어떤 죄인인지 깨닫게 하시고요, 십자가 앞에서 나를 어떻게 사랑하셨는지 그 은혜와 사랑 아래 거하게 성령님은 그리로 인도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 성령님의 인도를 받으시기를 축원합니다. 그것을 사모하는 마음으로 한번 따라 고백하실까요? 성령님, 나를 인도하소서. 여러분, 성령님께서 우리를 어디로 인도하신다고요? 은혜로 인도하시는 줄을 믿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성령님은요, 여러분, 열매 맺게 하십니다. 오늘 본문 이십이 절 이십삼 절이죠. 오직 성령의 열매는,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할렐루야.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율법이 이 나타나는 열매를 막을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성령님께서는 우리에게 열매 맺게 하시는데요. 아, 그리고 여러분, 우리가 꼭 기억할 것이 이 열매 맺는 것에는 특징이 있습니다. 어떤 특징이냐면요, 이 두 가지를 말씀드린다면, 하나는 열매 맺는 나무들은 가지가 아니라 뿌리에서, 어디에서요? 뿌리에서 이 열매를 맺게 하는 에너지를 공급받는다는 거예요. 그리고 뿌리가 튼튼해야 여러분 열매도 잘 맺힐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다행인 것은 뭐냐면요, 우리 삶 가운데 열매 맺게 하시는 이 성령님 뿌리는요, 그 어떤 나무보다 튼튼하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여러분, 우리 삶에는 반드시 열매가 맺혀질 것입니다. 다른 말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리 성품은요, 성령님에 의해서 반드시 변화될 것이고요, 더 아름다워지고 더 아름다워지고 더 아름다워지고 아멘 할 때까지 더 아름다워지게 될 줄을 믿습니다. 그것이 여러분 성령님께서 뿌리 삼아 뿌리로 우리 가운데 역사하셔서 우리 가운데 그 양분을 허락하셔서 성령님으로 말미암아 되는 은혜인 것이죠. 할렐루야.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 때문에 여러분 우리의 삶이, 우리의 변화가 여러분 정말 기대가 됩니다. 말씀을 준비하면서 너무 설레이는 거예요. 그 성령님과 잘 연결된 내 삶이 어떻게 변화될까? 성령님과 잘 연결될 우리 교회가 어떻게 변화될까? 막 하나님 때문에, 그 성령께서 하시는 일 때문에 너무 설레이고 기대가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그 일을 제가 아니라 어떤 뛰어난 사람이 아니라 성령께서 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한번 따라 고백해 주시겠습니까? 하나님 때문에 내 삶이 기대가 됩니다. 우리 옆 사람 볼 수 있는 분 한번 축복해 주실까요? 하나님 때문에 당신의 삶이 기대가 됩니다. 아멘. 여러분, 그렇습니다. 그런데 또 한 걸음 더 나아가서요, 열매의 또 다른 특징이 있는데 그 열매는 뿌리를 통해서 맺혀진다. 그리고 또 다른 특징은요, 열매는 눈 깜짝할 새 맺혀지지는 않는다는 거예요. 무슨 말입니까? 아, 내가 빨리 변화되고 싶은데, 하루아침에 변화되고 싶은데, 아, 우리 남편이, 우리 아내가 빨리 변화됐으면 좋겠는데, 열매가 빨리 맺혀졌으면 좋겠는데, 나는 빨리빨리를 원하는데, 여러분 한국 사람 어디 가면 빨리빨리, 외국 사람이 한국 사람은 빨리빨리 한국 사람 아니야? 뭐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우리는 항상 빨리빨리 하는 걸 원하는 거예요. 그런데 열매는 여러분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눈 깜짝할 새 맺혀지지는 않는다라는 거예요. 열매 맺는 데는 시간이 필요하고요. 그래서 인내가 필요합니다. 한 번만 더 따라 고백해 주시겠습니까? 더딘 것 같아도 분명히 변화될 것이니 반드시 변화될 것이니 기다립시다. 할렐루야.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서로의 변화를 기대할 수가 있습니다. 누구 때문에요? 성령님 때문에. 성령께서 맺게 하시는 그 열매의 에너지, 능력 때문에 기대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기다려줘야 해요. 참아줘야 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나도 그 사람도 성령님으로 말미암아 반드시 변화되고 열매 맺는 인생이 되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은 성령님으로 말미암아 변화될 것이에요. 성령님으로 말미암아 열매 맺게 될 것입니다. 성령님으로 말미암아 육체의 소욕을 이제는 거스르며 승리하는 삶을 살게 될 것이에요. 나의 어떠함이 아니라, 우리의 어떠함이 아니라 성령의 어떠함입니다. 이것은 힘으로도 되지 않고 능으로도 되지 아니하며 오직 나의 신으로 말미암아 되느니라. 여러분, 그래서 더욱 성령님을 의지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이제 말씀을 정리하면서 어떻게 하면 우리가 이 육체의 소욕을 거스르며 이 성령님의 열매 맺는 삶을 살 수 있을까? 이제 마지막 이 정리의 말씀을 나누면서 오늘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십육 절에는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이렇게 말씀을 하는데요. 여러분, 이것이 비결입니다. 육체의 소욕을 거스르고 성령의 열매 맺게 하는 이 비결. 뭐라고요? 성령을 따라 행하는 것. 여러분, 그렇다면 여기서 이 성령을 따라 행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먼저는요, 성령께서 우리 삶 가운데 하시는 일을 믿는 거예요. 여러분, 아까 성령께서 어떤 일을 하신다고 했습니까? 첫 번째, 육체의 소욕을 거스르게 하신다. 두 번째, 인도하신다. 세 번째, 열매 맺게 하신다. 그럼 먼저는 성령을 따라 행한다는 것은요, 그 성령께서 내 삶 가운데 어떤 일을 하실 수 있는지 그것을 믿는 것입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그분을 의지하고 그분과 함께 걷는 것, 동행하는 것을 의미하는데요. 아, 그리고 따라 행한다, 이것을 또 다른 차원의 의미를 보면요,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꾸준함과 적극적인 것, 이런 의미가 있어요. 다시 말해 어디를 가든지, 다시 말해 어떤 시간이든지 꾸준하게 부흥회 때만 은혜 받고 성령 따라 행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상황과 모든 여건과 모든 환경과 모든 사람 앞에서 성령님을 따라 행하는 그 삶을 살라는 것이에요. 다시 말해 그 성령님과 떼려야 뗄 수 없는 그 삶을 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도 요즘 이 어디를 가든지 누구를 만나든지 하는 게 있어요. 뭐 하냐면요, 먼저는 성령께서 어떤 분이신지 제 마음속으로 읊조립니다. 아, 성령님은 그래 육체의 소욕을 거스르게 하는 분이지. 아, 성령님은 그래 나를 은혜로 인도하는 분이시지. 아, 그래 성령님은 아 그래 열매 맺게 하는 분이시지. 이렇게 마음으로도 읊조리고 입으로 선포하고요. 그리고 성령께 이제는 말하는 거예요. 뭐라고 하냐면 성령님 가십시다.
우리 아이 육아하러 갈 때도 성령님 가십시다. Let's go, dear Holy Spirit. Let's go. 성령님 가십시다. 설거지를 할 때도 성령님 가십시다. 오늘 설교단에 올라올 때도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성령님, 성령님 이런 분이시죠. 그러면서 고백하는 거예요. Let's go, dear Holy Spirit. 여러분, 이렇게 성령을 따라 사는 거예요. 성령을 의지하며 사는 겁니다. 이럴 때 여러분, 성령께서 하시는 일이 우리 삶에 나타나서 더 이상 우리는 육체의 소욕에 끌려가지 않고 더 이상 열매 맺지 않는 인생이 아니라 성령님으로 말미암아 되는 인생 될 줄을 믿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성령을 따라 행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